난 딱 일어났는데 어부가 갑자기 자기가 백신 부작용인 것 같아. 그 얘기를 듣는데 우선 어부가 너무 멀쩡해 보이니까 어부야 무슨 소리야, 무슨 백신 부작용이야 이렇게 말을 했단 말이야. 근데 사실 저희가 백신을 맞고 나서 약간 이상하게 염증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뭐라 두드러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는데 약간 백신을 맞으면 이런 염증 반응이 좀 나는 경우들이 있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냥 아닐 수도 있는데 괜히 찝찝한 거야. 왜냐면 몸에 두드러기가 어부랑 나랑 동시에 나기 시작했고 백신을 맞고 나서 그러니까 왠지 그냥 그것 때문인 것 같다는 생각은 했었어. 근데 어부가 그거랑 별개로 자기가 백신 부작용인 것 같대. 그래서 내가 왜 이랬더니 심장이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근데 살면서 심장 아플 일이 뭐가 있냐고. 그래서 내가 어부한테 정확하게 얘기를 해보라고 자다가 너무 이제 걱정이 돼가지고 물어봤어. 그랬더니 심장을 쥐어짠 듯이 아파가지고 인터넷에 검색을 했는데 이게 백신 부작용일 수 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자세하게 막 물어봤어요. 어부한테 진짜 심장 쥐어짜는 게 언제부터 지속됐는지, 그리고 이게 유튜브 찾아봤을 때 그게 맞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심장내과를 찾아서 가야 된대. 그래서 어부한테 그럼 우리 심장내과를 예약을 하자 이랬더니 어부가 오늘 미용실 예약을 해야 돼가지고 시간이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부한테 어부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게 부작용이 맞다며 지금 머리 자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머리 자르는 거 며칠 미루더라도 오늘 병원 예약을 하자 해가지고 전화를 했어요. 큰 병원에다가. 그랬더니 지금은 심장내과가 원래 사람이 많대요. 근데 사람이 많은 걸 떠나서 요즘은 코시국에 심장내과를 오는 사람이 너무 늘었대. 왜냐면은 백신 부작용 중에 심장이 아픈 경우들이 종종 있어서. 그래서 어부한테 예약이 안 된다고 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랬더니 당장 와서 대기를 해야 되는데 1시간 반 이상 대기를 해야 된대. 지금 나가자고, 지금 나가가지고 몇 시간을 대기하더라도 지금 당장 진찰을 받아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어부랑 갔어요. 가가지고 고생을 좀 했어. 막 2시간 동안 막 이제 대기를 타고 막 피 뽑고 뭐 여러 가지 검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우리가 백신을 1차 맞은 지 한 3주 지났거든요. 근데 의사가 보통에 한 4일 정도 동안 이게 심장이 아픈 거면 백신 부작용이 맞는데 심장이 아픈 게 4일 뒤면은 백신 때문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이거 무슨 증상일까요? 그랬더니 혹시 규칙적인 생활을 안 하거나 밥을 제때제때 안 먹거나 규칙적으로 생활을 안 하냐는 거야. 이거는 심장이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 위가 아픈 걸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한참 또 먹방을 저녁에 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못 하잖아. 그래서 아, 진짜 이게 위염 같은 건가? 위장이 아파서 그런 건가? 싶어가지고 그냥 우선 더 경과를 지켜보기로 했어. 근데 좀 찝찝한 건 이게 4일 안에 와야 백신 부작용이라고 하지만 뭐 2주 뒤에 갑자기 문제가 생기는 분들도 있잖아. 백신을 맞고 나서 백신 때문에 아, 괜히 불안한 거야. 그래가지고 막 어부도 막 불안해하고 저도 불안해하고 막 괜히 막 마음도 막 무섭고 막 이렇게 하루를 보냈던 거지. 그래가지고 우선 약을 타왔어요. 위장약으로 타왔는데 이걸 먹어보고 경과를 지켜보자고 하시더라고. 근데 나 또 그것도 있었잖아. 다 떠나서 정말 의료진들이 너무 고생하시는구나 라는 걸 내가 오늘 눈으로 확인한 게 있었어. 제가 이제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심장내과 앞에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병원이 심장내과가 바로 정문 입구 바로 옆에 데스크가 있어가지고 거기 앉아가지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거기 입원하신 환자신 것 같아. 약간 할아버지까지는 아니고 할아버지라고 하기엔 젊고 아저씨라고 하기엔 나이가 있는 할저씨일 수도 있고 그냥 할아버지라고 할게요. 그런 분이 이제 휠체어를 타고 내려오셨어. 뭐 교통사고가 나신 건지 뭐 이렇게 기부스를 하신 것 같더라고. 내려오는데 요즘은 병원에 가면 뭐 병원뿐만 아니라 그런 데가 많은데 방진복을 입고 입구에서 대기를 타고 계시잖아. 그 의료진들이. 그래가지고 방진복을 입고 대기를 타고 있는데 문을 닫아놓고 있었어요. 유리문을. 큰 정문을 문을 닫아놓고 있었어. 그 할아버지가 쫙 내려오시더니 갑자기 그 방진복 입은 사람한테 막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왜 문을 닫아놨어? 막 이러는 거예요. 왜 문을 닫아놓고 있어? 답답하게! 막 이러는 거야. 어차피 본인은 거기 있는 사람도 아니고 입원하신 분인 것 같아. 그냥 잠깐 외출하시려고 하는데 잠깐 나갔다가 들어오려고 하나 봐. 근데 갑자기 입구에다 대놓고 그 의료진들한테 막 삿대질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야. 왜 문을 닫아놓고 있냐고. 그래가지고 그 방진복 입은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아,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 바람 나갈까봐 너무 더워서 지금 문을 닫아놨어요. 이랬거든. 그랬더니 갑자기 더우면 문을 열어야지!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근데 솔직히 그분들이 그 방진복을 입고 얼마나 덥겠어. 지금 뭐 가을바람이니 뭐 그늘은 시원하니 해도 오늘 29도였고 어제 오늘 더웠어요. 근데 얼마나 더우시겠어. 근데 할아버지 잠깐 입고 들어갔는데 그 유리문 닫아져 있다고. 근데 그것도 그분이 열어줬어. 근데 막 갑자기 그러는 거야. 문을 왜 닫아놓고 있냐고. 당장 열어놓고 있으라고. 그래서 그분들이 저희가 너무 더워서 그랬어요. 에어컨 바람 쐬려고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문을 열어놓는 게 시원한 거지 무슨 소리라면서 문을 열어놔야 시원한 거라고. 내가 나갔다 올 때까지 문 열어놓고 있으라고 막 그러는 거야. 근데 이제 그분도 친절하게 아, 알겠습니다 하는데 와, 보고 있는 내가 저 할아버지 왜 저래 이런 생각이 들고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 거야. 낮에 더워 죽겠는데 너무 막 그런 손가락질하고 막 삿대질하면서 자기가 갔다 올 때까지 문을 열어놓으라는 거야. <laughs> 에어컨 바람 다 나가게. 그 앞에 서 있는 사람 생각은 안 하고. 보고 있는데 진짜 그 할아버지 진짜 너무하더라. 보면서 진짜 고생이 많구나. 이 더운 날 그 방진복을 입고 그런 진상 사람을 상대하면서 짜증나더라고. 내가 보고 있는데 짜증나더라고.